자, 이제 여섯 번째 문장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The second one is with a lot of effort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요. The second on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one입니다. one. 이 one이 무엇이냐? 바로 아까 전에 우리 얘기했던 이 hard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hard를. 그래서 이것만 잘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두 번째 것은, 두 번째 하나는 의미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미한다. 무엇을 의미한다? With a lot of effort. 자, 여기서 중요한 어휘가 하나 나오죠? 여러분들 좀 다시, 뭐야, 한번 봐줘야 할 어휘, 바로 effort입니다. effort 뜻이 뭐예요? 바로 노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자, 많은 노력을 가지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의미한다 라고 해석하면요, 별로 어려운 문장은 역시 아닙니다. 그렇죠? 자, 일곱 번째 문장이 해석하기도 약간은 조금 여러분들에게 난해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좀 새로운 문법을 배우는 문장이 나옵니다. 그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죠. So, this motto means that the most important thing is doing our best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이거요, 해석하는 것은 여러분들 이미 뜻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에 나오는 대로 해석하면 네, 되긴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일 과에서 목표하는 문법이 칠 번, 바로 이 문장에 있다라는 거죠. 잘 보세요. This motto means에서 한번 문장을 끊어보겠습니다. 자, mean 뜻이 뭡니까? 제가 아까 전에 계속해서 mean, mean, mean하고 얘기를 했잖아요. mean 뜻이 뭐죠? 네, 의미하다죠. 의미하다. 그러면 무엇을 의미하다? 몇 형식이죠? 네, 맞아요. 삼형식입니다. 그럼 삼형식은요, 뒤에 뭐가 나와야죠? 네. 네, 맞아요. 목적어가 나와야죠. 근데 목적어는요, 어떤 품사의 단어가 올 수 있어요? 어떤 품사의 단어? 네, 바로 명사의 품사를 가지는 단어가 원래 이 목적어 자리에 와야 하는 겁니다. 근데 봐보세요. 여기에 딱 봐보세요. 봐보세요. 어때요? 뒤에 단어가 나왔습니까? 아니면 뭔가 좀 길게 이렇게 나와서 길게. 그쵸? 되게 길게 나왔죠? 이게 뭘까요? 한번 보죠. 우리 이제 이 앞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이 that, That 뒤를 좀 보려고 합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s doing our best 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is 이거 보이시나요? Is. 이거 품사가 뭐죠? 이거 뭐였죠? 이거 동사잖아요. 그쵸? 어, 동사 앞에 있는 이 thing, 이 thing은 뭘까요? 네, 이거 주어잖아요. 주어와 동사가 같이 있으면 이거 뭡니까? 문장이죠? 문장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삼형식 동사 뒤에 지금 왜 문장이 나와 있다. 목적어 자리에는 우리 지금까지 명사, 명사 품사를 가지는 단어만 이렇게 왔, 왔는데 지금 여러분 지금 뭘 보고 있어요? 이 목적어 자리, 명사가 들어와야 하는 이 자리에 바로 문장이 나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바로 오늘 배워야 할 문법의 핵심입니다. 뭐다? 명사가 들어와야 할 자리에 문장이 와 있더라, 문장이. 그 문장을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자, 음, 명사 역할을 하는 문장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약간 유식한 말로 명사절이라고 불러요. 명사절. 자, 이 문장 자체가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아, 이게 핵심입니다. 좋아요. 그럼 보시죠. 제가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문장을 쭉 적어놓고선, 그 다음에 제가 그런 거죠. 야, 이제부터 이거 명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납득이 됩니까? 납득이 안 되죠. 문장 적어놓고서 이게 이제부터 이게 명사래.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알아? 이 문장이 명사인지 뭐 어떤 건지. 그렇죠? 그래서요, 여러분들에게 영어가 친절하게 표지판을 하나 세워준 겁니다. 표지판을. 이제부터 시작하는 문장은 명사예요 라는 걸 알려주는 표지판을 세워줘요. 그 표지판을요, 우리가 영어에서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 보시면 that에다 동그라미 쳤죠? 이 that이 뭐예요? 아, 맞아요. 표지판이에요, 표지판. 야, 표지판 봤지? 이제부터 시작하는 문장은 명사야? 라는 거 알려주는 표지판이에요, 이 that이. 이거를 우리가 조금 영어에서 어려운, 어려운 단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네. 접속사라고 부른다고요. 아, 그럼 여러분들 이제부터 that으로 시작한 다음에 문장이 이렇게 막 나왔어. 근데 이게 목적어 자리, 그 명사 같은 단어가 들어가야 할 자리였어. 그럼 뭐로 판단한다? 아, 이거 명사절이구나 라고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 문장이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좋아요. 봅시다. 그러면 봐봐요. 이제 되게 쉽습니다.
This motto. 그래서 이 좌우명은요, 의미한대요. 무엇을 의미한다? 바로 뒤에 있는 이 문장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해석해보죠. 의미한다. 무엇을 의미할까? 가장 중요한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다하는 것. 다하는 것이다 라는 이 내용을 means, 의미한다 라고 해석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 이것만 한 번만 좀 보죠. Doing our best 하고 나와 있는데요. Do one's, 누군가의 best 라고 나오면요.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최선을 다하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됐죠? 여러분들 지금 칠 번 문제, 문장에서 우리 좀 약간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쵸? 그만큼 이 부분에 이 that절, 바로 이 명사절이 되게 중요한 거였습니다. 자, 팔 번 들어보죠. Let's try. 자, 그냥 let's 나왔었죠? 뜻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뭐뭐 하자. 그래요. 노력하자, 시도하자. 무엇을? 우리의 최선을 다하자. 최선을 노력하자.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자. 어디에서? In this English class. 이 영어 반에서, 영어 학급에서 최선을 다하자라고 지금 문장이 만나, 끝나네요. 됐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자, 보십시오. 칠 번 문장 되게 중요한 거였습니다. 잘 한번 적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또 나중에 다시 한번 선, 뭐, 설명을 드리면서 포인트를 잡아 드릴 거니까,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 잠시만 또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죠.